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요, 우리가 옛날 우리 추억을 한번 이렇게 소환을 시켜서 우리 한번 동요와 함께 손을 한번 동작을 한번 해볼 건데요. 우리 손을 많이 쓰시면 뇌 건강에 최고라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그래서 이 시간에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자, 우리 주먹 쥐고 노래 한번, 자, 옛날 우리 기억을 되살리면서 한번 노래를 불러보실 건데요. 주먹 쥐고 손을 펴서 손뼉 쥐고 주먹 쥐고, 자, 이런 노래인데 가사를 조금 바꿨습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한번 가볼게요. 자, 노래는요 그대로 가다가 안녕하세요 4번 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반갑습니다 4번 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건강하세요 4번, 그 다음에 행복하세요 4번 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사랑합니다 이렇게 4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자, 1, 2, 3, 4, 5 다섯 가지를 그대로 연결해서 해볼 건데요. 자, 준비되셨나요? 네, 손을 많이 쓰시면 우리가 손은 제2의 뇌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손을 많이 써보실 거예요. 갑니다. 시작. 주먹 쥐고 손을 펴서 손뼉 쥐고 주먹 쥐고 또다시 펴서 손뼉 쥐고 오른손을 내밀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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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또다시 펴서 손뼉 쥐고 왼손을 내밀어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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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또다시 펴서 손뼉 쥐고 두 손을 어깨에 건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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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하세요. 또다시 펴서 손뼉 쥐고 두 손을 앞으로 행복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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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하세요. 또다시 펴서 손뼉 쥐고 두 손을 머리 위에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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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네, 네, 쉬우셨죠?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죠. 그래서 저희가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 처음에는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셨어요? 반갑습니다. 그 다음에는 네, 건강하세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행복하세요. 마지막으로 사랑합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아주 아주 우리 몸이 듣고 싶어하는 가장 몸이 행복해하는 다섯 가지 단어를 이용해서 우리 한번 해보셨습니다. 자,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네, 한 번만 더 해보면서 우리 한번 기억을 되살려 보겠습니다. 준비 갑니다. 시작! 주먹 쥐고 손을 펴서 손뼉 쥐고 주먹 쥐고 또 다시 펴서 손뼉 쥐고 오른손을 내미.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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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다시 펴서 또 다시 펴서 손뼉 쥐고 왼손을 내밀어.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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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다시 펴서 손뼉 쥐고 두 손을 어깨에. 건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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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다시 펴서 손뼉 쥐고 두 손을 앞으로. 행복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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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또 다시 펴서 손뼉 쥐고 두 손을 머리 위에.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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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잘하셨어요. 실상은 이게 둘이 두면 두 분이서 하시면 더 재미있는 거거든요. 행복하세요 할 때는 등을 막 이렇게 긁어주기도 하는데 지금 비대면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혼자서 한번 해보시면 좋습니다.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손을 이용해서 우리 한번 손일을 해보실 건데요. 아주 아주 쉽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를 따라서 하실 건데, 자, 이 머리 우리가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솔밭인데요. 솔밭, 그쵸? 머리를 우리가 큰 솔밭이라고 하겠습니다. 솔밭. 그 다음에 눈썹은요, 작은 솔밭이라고 할게요. 작은 솔밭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작은 솔밭 밑에 여기 눈 깜빡깜빡, 우리가 깜빡이라고 해볼게요. 깜빡이. 자, 꼭 깜빡이 밑에 여기 뭐 있어요? 맞습니다. 코가 있어요. 오뚜기라고 할게요. 오뚜기 기억하세요. 그 다음에 우리 오뚜기 밑에 여기 뭐예요? 네, 콧물. 지금은 콧물이 많이 안 나오지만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얼마나 콧물을 흘렸는지 여기다가 네, 수건 하나씩 차고 바로 봤습니다. 코를 닦는 수건이었어요. 코가 찔찔찔찔 너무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를 찌리찌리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 다음에 입은요, 자, 어떻게 해요? 쩝쩝이, 쩝쩝이. 자, 입을 지나서 어디 갑니까? 네, 목이 왔네요. 여기는 우리가 스르르 내려가니까 미끄럼틀 이렇게 해볼게요. 미끄럼틀 되셨어요? 자, 미끄럼틀 밑에 우리 가슴 있죠? 작은 동산, 작은 동산 밑에 여러분들 배꼽을 누르시면서 네, 뭐래요? 옹달샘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머리부터 우리 배꼽까지 한번 손이와 함께 즐겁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랑 같이 가겠습니다. 시작! 큰 솔밭 밑에 작은 솔밭, 작은 솔밭 밑에 깜빡이, 깜빡이 밑에 오뚜기, 오뚜기 밑에 찔찔이, 찔찔이 밑에 쩝쩝이, 쩝쩝이 밑에 미끄럼틀, 미끄럼틀 밑에 작은 동산, 작은 동산 밑에 옹달샘. 그러면서 네, 한번 간질러주세요. <laughs> 옆에는 짝꿍이 있으면은 네, 옆구리도 찔러주시면서 배꼽도 찔러주시면서 신나게 하시면 너무 재미있는 손이입니다. 한 번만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머리 만지시면서 큰 솔밭 밑에 시작. 큰 솔밭 밑에 작은 솔밭, 작은 솔밭 밑에 깜빡이, 깜빡이 밑에 오뚜기, 오뚜기 밑에 찔찔이, 찔찔이 밑에 짭짭이, 짭짭이 밑에 미끄럼틀, 미끄럼틀 밑에 작은 동산, 작은 동산 밑에 뭘까요? 옹달샘. 네, 한번 찔러주세요. 자, 옹달샘 주위로 옆에 우리 천추혈도 있잖아요. 많이 두드려주세요. 네. 자, 이렇게 하시면 뇌 건강에도 좋아지시고요. 기분도 좋아지시고요. 그 다음에 배도 마사지가 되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자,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네, 이번에는 우리가 뭐 할 거냐면 레크레이션을 한번 해볼 거예요. 레크레이션이 가미된 건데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코끼리 아저씨라고 들어보셨나요? 노래를 한번 불러보실 건데요. 아시는 분들은 노래도 같이 불러주실 거예요. 제가 가사를 좀 말씀드릴 건데, 화창한 봄날에 코끼리 아저씨가 가랑잎을 타고 어딜 가냐면 태평양을 건너갑니다. 네, 그런데 누구를 만나냐면 고래 아가씨를 만났어요. 우와, 너무너무 첫눈에 그냥 뿅 갔어요. 그래서 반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서로 손짓했는데, 당신은 육지멋쟁이, 나는 바다 이쁘니 우리 천생연분 결혼합시다. 그러면서 어머어머어머 하시면서 어떻게 해요? 예식장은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요 예식장은 용궁 예식장이에요. 요즘에 그쵸, 아유, 세상에는 코로나 때문에 우리 정말 결혼하기도 너무 힘들어요. 그렇죠. 친척이 오거나 우리 이웃이 오거나 친구들이 오거나 정말 힘들잖아요. 그래서 용궁 바다 밑은 너무너무 안전하다는 소식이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용궁 예식장에서 할 거고요. 주례는 누가 볼 거냐? 문어 아저씨가. 자, 코가 긴 문어 아저씨가 할 거고요. 피아노는 누가 할까요? 오징어가. 네, 다리 긴 오징어 다리가 10개가 때문에 피아노 문제 없습니다. 그 다음에는 그러면 예물은 누가 할까 그랬더니 아유, 조개가 있다가 아이 제가 있잖아요. 그래서 조개 껍데기를 이렇게 열어보면 거기 뭐예요? 진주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 한번 상상하시면서 즐겁게 하셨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를 제가 불러드릴 테니까 같이 율동하면서 같이 가볼게요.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화창한 봄날에 코끼리 아저씨가 가랑잎 타고, 가랑잎 타고 태평양 건너갈 때에 고래 아가씨. 하나, 둘, 셋, 넷. 고래 아가씨 코끼리 아저씨 보고 첫눈에 반해 스리살짝 잉크했대요. 하나, 둘, 셋, 넷. 당신은 육지 멋쟁이, 나는 바다 예쁘니 천생연분 결혼합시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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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식장은 용궁 예식장, 주례는 문어 아저씨, 피아노는 오징어, 조개는 껍데기. 애물은 한 번 더. 애물은 조개 껍데기. 하나, 둘, 셋, 넷. 자, 어떻게 하실만 하셨죠? 자, 코끼리는 이렇게 하시고요. 코 잡으시고 이렇게 팔을 이렇게 코끼리가 됩니다. 돌고래는 고래는 이렇게 큰 고래 아가씨 이렇게 하시면 돼요. 한 번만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시작! 화창한 봄날에 코끼리 아저씨가, 코끼리 아저씨가 가랑잎 타고 태평양 건너갈 때에 둘, 셋. 하나, 고래 아가씨, 고래 아가씨 코끼리 아저씨 보고 첫눈에 반해 스리살짝 잉크했대요. 당신은 육지 멋쟁이, 나는 바다 이쁘니 천생연분 결혼합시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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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장은 용궁의 식장, 주례는 문어 아저씨, 피아노는 오징어, 애물은 조개 껍데기. 한 번 더 가볼까요?
깨물은 조개 껍데기 짠짠. 네, 박수. <laughs> 잘하셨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를 한번 해보셨는데요. 자, 우리가 어렸을 때를 한번 생각하시면서, 그렇죠? 소환을, 추억을 소환하는 그런 아주 좋은 시간이 되었을 것 같아요. 자, 자꾸 이런 좋은 시간들, 옛날 것들을 추억을 소환하면요, 우리 뇌가 더 건강해진다고 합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